안녕하세요, 브랜드카의 한성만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짠! 짠! 바로 스포티지! 빠! 우리가 그동안 스포티지를 수년간 많이들 봐왔었는데 이 전세대에서는 스포티지가 굉장히 호평을 받았었죠. 판매량은 그래도 많았는데 헤드라이트가 위쪽에 있으면서 앞차에 눈뽕을 한다는 얘기가 좀 많았었죠. 그러면서 고객들의 니즈를 바로 반영을 해서 헤드라이트를 요 밑으로 낮췄습니다. 근데 이번에 헤드라이트 모양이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우리 데이라이트 같은 경우 보면은 굉장히 길어요. 요 모양이 상당히 이쁘게 되어 있는데 상당히 길다. 그리고 헤드라이트하고 봤더니 무슨 옛날 선사시대의 둔기 모양 마냥 여길 잡고 그냥 땅땅 때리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죠. 그래도 데이라이트가 들어왔을 때는 상당히 이쁘다. 데이라이트가 상당히 특이하게 나왔는데 요것도 상당히 잘 어울린다. 이게 다음 세대 가서는 요 길게 더 갈지는 한번 봐야겠는데, 그렇게 해도 저는 오히려 이쁠 것 같아요. 스포티지만의 아이덴티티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기아 엠블럼하고 요 스포티지의 디자인이 굉장히 잘 어울리고 있다. 요 그릴을 보면요, K8하고 상당히 비슷하죠. 그래서 이쪽 부분이 막혀 있고 여기가 뚫려 있는데, 얘도 차량 색상이 화이트였는데 그릴도 화이트였으면 K8처럼 큰일 날 뻔했죠. 그런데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다. 우리나라 차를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휠 디자인이에요. 휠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게 나오는데, 이 기본 형태에서도 휠 디자인이, 휠은 좀 작지만 물론 인치업을 나중에 할 수 있지만 상당히 트렌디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쁘게 나온다. 우리 옆 라인을 보면은 카니발처럼 여기 스포티지도 크롬을 많이 썼죠. 요 크롬 들어가 있는 부분들, 물론 이 B pillar 쪽에도 크롬을 썼으면 좀 더 이뻤을 것 같은데 그래도 나름 이 크롬이 적응돼서 그런가 상당히 이뻐 보여요. 이 후면 디자인도 여기만 보면은 마치 우리 재규어 랜드로버처럼, 랜드로버 차량들처럼 라이트가 상당히 이쁘다. 이 후면도 라인이 상당히 잘 살아있다. 그리고 면발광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BSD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사이드 미러 모양이 각이 져 있죠. 일반적으로 둥그런 사이드 미러에서 이렇게 각진 사이드 미러인데 이게 굉장히 잘 보여요. 안에서 운전을 하면서 옆을 보면은 상당히 넓습니다. 이 수입차들이 사이드 미러가 상당히 좀 좁아가지고 불편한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커버해 주면서도 사이드 미러 모양 자체가 너무 이쁘다.
이런 것들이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에 한번 앉아 볼게요. 운전석도 상당히 넉넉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시동을 걸어보면 이 트렌디 모델인데 전에 봤던 소렌토하고는 조금 다른 게, 트렌디 모델에 내비게이션을 설치했는데 계기반도 디지털로 들어가 있네. 너무 좋아요. 또 특징적인 게 버튼을 상당히 많이 없앴어요. 이 버튼들 대신에 이렇게 다 디지털로 들어가서 우리가 클릭을 하면은 누를 수 있다. 열선이나 통풍 시트 다 이쪽에서 만질 수가 있고요. 가운데서. 그 다음에 오토 홀드나 ISG까지 전부 포함이 되어 있다. 우리 도어에 보면은 저는 이런 것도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하거든요. 문을 열어주는데 모양이 조금 투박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런 부분에서도 하나하나 신경을 쓰고 있는 것들이 잘 보이고 있죠. 제가 스포티지를 타면서 요번 세대에서 가장 놀랬던 점이 바로 2열입니다. 소렌토도 넓은데 스포티지는 상상한 것보다 너무 넓어졌어요. 보면은 제가 엄청 편하게 앉아 있는데도 이 legroom이 상당히 넓죠. 주먹 두 개가 들어가요. 그런데도 넉넉하고 폭도 더 넓어졌는데 거의 누워가는 것 같아요. 이 엉덩이가 이만큼 떨어져 있죠. 그런데도 상당히 편하다. 이렇게 딱 직각으로 앉았는데도 뜨는 부분이 거의 없어요. 이 정도로 시트에 신경을 좀 많이 썼다. 근데 엉덩이 부분은 살짝 단단하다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자, 이제 트렁크를 보실 건데, 제가 2열에 앉아보니까 상당히 넓었던 게 이 트렁크에도 기대가 되는 거죠. 트렁크를 열고 봤더니 오, 넓어 넓어, 괜찮아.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접어볼게요. 보면은 우리 소렌토에서는 버튼 한번 누르면 됐었는데, 자, 스포티지는 요 레버를 당긴 다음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할게요. 짠! 엄청 넓어졌죠? 이 넓어졌을 때 우리가 여기에서 누워서 차박을 할 수 있느냐, 매트를 깔았을 때 성인 두 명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줄자를 준비해 봤어요. 와, 길이 보실까요? 여기 문 닫히는 데까지 186, 요 앞에까지 196. 그럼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 키가 176인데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게요. 머리 부분이 한 3, 4cm 요 정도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남았는데도 다리가 요 끝에밖에 안 온다. 요 정도. 그러니까 충분히 차박을 하시기에 무리가 없습니다. 디자인은 요 정도 봤고요. 실제로 차를 타보면은 어떤 느낌일지, 자, 지금부터 시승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이제 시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특이하게 이제 스타트 버튼이, 시동 거는 스타트 버튼이 앞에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옆에 있죠. 그래서 옆에서 시동을 걸어줄 수 있고, 차량이 갑자기 우리가 영상에서 보신 적들이 있죠. 급발진이 일어났을 때, 그럴 때 대비하실 거는 일단은 미션을 N단에다 놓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계세요. 누르고 몇 초 동안 있으면은 시동이 꺼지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속도를 계속 어딘가 살짝 부딪혀가면서 줄여야 한다. 급발진 상태로 계속 가시면 안 되고요. 요 스타트 버튼이 바로 옆에 보여가지고 한번 말씀드렸어요. 제가 스포티지 시동을 걸자마자 조금 놀랬던 게 있는데 소렌토보다 훨씬 조용한데요? 일단 골골대는 그런 소리가 별로 없었어요. 시동을 걸자마자 엄청 조용한 게 느껴졌다. 출발을 하는데 한없이 부드러운 거예요. 기아가 이제 powertrain에서도 굉장히 장점을 보이고 있구나. 제가 딱 이 시트에 앉았을 때 놀랬던 게 하나 있는데, 카니발하고 소렌토에서 느끼지 못했던 조금 나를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있습니다. 뒤에 딱 기댔을 때 내 등을 잡아주고 내 허리를 잡아준다는 느낌이 좀 있어요. 물론 이 엉덩이 시트에서 엉덩이 부분은 조금 단단한 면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양 옆에서 나를 좀 지지해주는 부분이 있다. 이런 것들이 시트에도 신경을 조금 썼구나 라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핸들 크기 자체가 소렌토보다 조금 작습니다. 이게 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제가 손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핸들 무게는 괜찮아요. 이 정도. 너무 좋은데요? 소렌토보다 좀 더 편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2열에 앉았을 때도 상당히 편한 느낌을 받았었죠. 2열이 reclining도 되는데 공간도 너무 넓어졌다. 이 전장이 4600이 훌쩍 넘어버리거든요. 그러면은 이 스포티지 사이즈가 준중형이 맞을까요? 이 준중형 SUV가 맞나 이게? 오히려 중형 SUV에 좀 더 가까운 느낌이 돼버렸죠. 소렌토는 오히려 이제 준대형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들고, 모든 차들이 조금씩 커지고 있는데 스포티지가 오히려 도심형 SUV에는 더 잘 맞는 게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가 다 기아가 비슷한 형태이긴 하지만 디지털 계기반하고 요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내비게이션 높이가 다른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낮은 편이긴 한데 그래도 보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다. 오히려 더 좋은데요, 보기에는? 왜 이렇게 밝은 느낌이 나지? 소렌토가 그때 어두웠나 봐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스포티지가 밑에 있으니까 빛을 덜 받아서 조금 더 밝게 잘 보인다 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아까 이 공조장치 버튼들이 많이 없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 때문에 훨씬 보기가 좋아졌어요. 버튼들이 없으니까 깔끔해요. 이 아래에서 위 아래로 바꿔가면서 내가 내비를 바로 터치를 할 수도 있고 공조장치를 터치를 할 수도 있는 게 상당히 편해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이 내비게이션이 좋은 점이 있죠. 지금 기아차들에 전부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이 내비게이션 고속도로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속도로 속도에 맞춰서 스스로 조절을 해줍니다. 카메라가 나오면은 조금 멈춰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에 차간거리, 그리고 손을 놔도 차선까지 다 맞춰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운전하기 편하다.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다 보조 기능이에요. 운전하는데 도움을 주는 거지 이거에 맹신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요즘은 기본적으로 요 차량들의 BSD라던가 아니면 smart cruise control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들어가 있어서 사실은 옵션들을 이렇게 많이 선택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니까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장거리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도 훨씬 많이 편해졌구나. 사고도 덜 나게 해주는구나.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있으면은 실제로 보험료도 좀 다운을 시켜주죠. 쭉 가속을 해보고 있는데 여기서 놀라운 걸 하나 또 발견했어요. 왜 조용하죠? 쏘렌토보다 상당히 조용해요. 똑같은 가솔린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지가 조금 더 조용하다. 가속을 했을 때 조금 더 조용하다. 근데 변속기의 충격은 없는 편인데 약간의 그 변속기 바뀌는 시간의 간극이 좀 길어요. 딱딱딱딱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 웅 하고 바뀌고 웅 하고 바뀌는, 옛날에 우리 수동에서 조금 기어를 미션을 바꿀 때 그런 느낌들이 있는데 그거와 상당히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1단에서 2단, 3단 이렇게 올라갈수록 약간의 변속이 좀 delay가 있다. 변속 충격은 별로 없어요. 오히려 쏘렌토보다 정말 많이 부드럽더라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한번 바꿔볼 건데 스포츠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이 스포츠로 키니까 소리가 달라져요. 정말 특이한데 이 가변 배기음이 섞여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RPM을 특별히 높이지 않았는데도 RPM이 지금 2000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상당히 거칠어졌다. 나 남자다. 요런 느낌을 내고 있어요. 요즘 내연기관들도 굉장히 조용해지고 하이브리드가 나오고 전기차들이 많이 나오면서 운전하는 느낌을 많이 잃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요런 가변 배기음들이 조금 나를 거칠게 해주는구나, 운전을 하는데 재밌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구나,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가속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가속력이 상당히 좋아요. 근데 RPM이 3000이 넘어가니까 소리가 엄청난다. 가솔린인데 엄청난다.
그런데 특이한 거는 노면 소음도 그렇고 풍절음도 그렇고 왜 이렇게 조용한 것 같죠? 느낌이 굉장히 조용해요. 실제로 느껴지는 게 2열에서 뭔가 소리가 밀려오는 것도 없어요. 물론 타이어 쪽에서 올라오는, 하체 쪽에서 올라오는 노면 소음은 조금 있는데 풍절음이 거의 안 느껴집니다. 시속 90, 100이 돼도 거의 안 느껴집니다. 너무 잘 만들었는데 차를. 스포티지가 소렌토보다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주관적인 성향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지금 주행해본 느낌으로는 소렌토보다 스포티지가 실내 공간도 나쁘지 않아요. 물론 폭은 조금 좁긴 한데 이 전장 대비 그리고 2열을 봤을 때 괜찮아요. 이럴 거면은 소렌토를 살 필요가 있나, 스포티지가 충분한 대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노멀 모드로 갔다 에코 모드로 한번 가볼게요. 에코 모드로 오니까 소리가 확실히 줄어들긴 했어요. 요 계기반에서 에코 모드로 바꾸고 그 다음에 노멀 모드로 바꾸고 스포츠로 바꾸면서 색상이 변해주는데 요 느낌도 상당히 저는 좋네요. 1.6 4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출력이 뭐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오히려 소렌토를 탔을 때는 조금 이 가솔린이 그래도 가속력이 좀 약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스포티지는 오히려 그런 생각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가속력을 내주는구나. 문제는 가속력을 낼 때는, 가속을 할 때는 조금 소리가 더 커진다는 거, 그게 상당히 많이 커진다는 거. 그래도 엑셀을 밟았을 때 탕탕 튀거나 뭐 브레이크가 좀 밀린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노멀 모드로 해서 그냥 일반적으로 평범하게 가봅니다. 약간의 가속을 했는데 이때는 약간 골골거리는 소리가 있어요. 근데 스포츠 모드일 때하고는 많이 차이 나요. 스포츠 모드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골골거리는 소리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소리는 없다. 자, 커브길을 한번 가볼게요. 커브길을 지금 60에서 79 사이로 돌고 있는데 핸들감도 상당히 부드럽고 커브를 돌 때 어딘가 밀리는 느낌이 없다. 물론 속도가 낮으니까 그런 건 있는데 조금 더 빨리 밟아볼 수 있는 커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스포티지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할 거예요. 투싼을 살까? 스포티지를 살까? 코나도 새로 나왔고 니로 하이브리드도 있는데 어떤 걸 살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제 생각에는 투싼보다 스포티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주행을 해보고 그 다음에 뒤에도 앉아보고 했을 때 동급 대비해서는 상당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갖고 있고 차박하기에도 너무나 좋고 도심 주행하기에도 폭이 넓지 않으니까 주행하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렇다고 성능이 떨어지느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런 것들이 스포티지를 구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영향들을 주고 있지 않은가. 스포티지의 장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아까 트렁크에서 말씀은 안 드렸지만 트렁크 높이가 좀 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걸터 앉기에도 좋고 물건 짐들을 싣고 내리기에도 상당히 편합니다. 지금 주행을 약 한 40km, 50km 정도 했는데 요 주행 거리는 계속 고속도로만 했어요. 연비가 지금 16.2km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죠. 연비가 하이브리드도 아닌데 16km 가솔린이 너무 훌륭한 연비가 나오는데 이제 시내 주행을 했을 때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기대가 됩니다. 오늘 고속도로 주행을 좀 많이 해본 거는 스포티지가 풍절음이 상당히 조용해졌다는 소리를 제가 듣고 일부러 좀 빨리 달려보려고 고속도로 주행을 했었는데 사실이에요. 풍절음이 실제로 상당히 많이 줄었고 이 정도면은 뭐 세단과도 뭐 비슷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뭐 카니발이나 소렌토 이런 거는 비교할 수가 없네요. 엔진 소음은 너무 조용합니다. 어떻게 스포티지에서 이런 정숙함을 느낄 수 있었는지 놀랍습니다. 진짜 놀라워요. 자, 시내 주행하고 있는데 이제 연비를 리셋해보고 시내 주행 연비를 한번 볼게요. 고속도로는 최종 뭐 약 한 16km 정도 연비가 나오니까 시내 주행에서 그래도 제 생각에는 10km 정도만 나와도 굉장히 선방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가다서다를 반복하고 있는데도 소렌토보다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이 엑셀을 밟았을 때도 부드럽고 브레이크도 전혀 밀리는 게 없어요. 오토 홀드가 시행되고 그 다음에 ISG가 시행되면서 딱 스탑을 했을 때는 뭐 시동이 안 걸렸으니까 너무 조용하죠. 강제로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엄청 조용해요. 예, 핸들 떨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엔진 떨림도 없고 핸들 떨림도 없고 좀 과장 조금만 못해서 시동이 걸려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가솔린이 이 정도면은 하이브리드는 얼마나 좋을까요? 하이브리드는 아예 소리가 없을 거예요. 지금 시내를 약 한 6km 정도 주행을 했는데 이 차가 연비가 잘 나오는 건가요? 시내만 주행했는데도 12km가 나와요. 제 생각에 이론적으로는 한 10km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했는데 시내에서도 12.8. 정체가 그렇다고 막 아예 안 되고 이런 구간도 아니거든요. 정체됐다가 다시 풀렸다가 계속 달려보고 있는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12km가 넘는다는 거는 너무 잘 나오는데요. 아니, 스포티지 도대체 빠지는 게 뭡니까? 오늘 스포티지를 지금 몇 시간을 주행해 봤는데 연비적인 측면에서도 너무 좋았고 정숙성에서도 너무 좋았고 승차감은 평범하긴 했어요. 서스펜션이 뭐 특별히 단단한 것도 아니고 특별히 무른 것도 아니고 이 정도면 그냥 쏘쏘하다 요 정도에서 됐는데 나머지 부분들이 너무 좋았죠. 그리고 편의사양들 너무 좋고 안전보조 기능들 대거 채택이 되어 있고, 가장 기본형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받쳐주니까 저는 계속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정말 더 완벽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동급 차량들 중에서도 굉장히 이 넓은 차체가 많은 부분들을 반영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트렁크에 누웠을 때도 그 정도 크기가 난다는 거는 짐을 실었을 때도 상당한 트렁크 용량을 제공하는 거거든요. 그런 차박을 하기에도 너무 좋고 피크닉 가서 자동차에서 놀기에도 너무너무 좋아졌다. 저는 너무 다 긍정적인 측면들을 많이 봐서 상당히 만족스러운데 여러분들은 어떠셨을까요? 한 번씩 꼭 타보시고 차량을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내가 더 타보고 싶은 차량이 있다, 시승기가 필요한 게 있다 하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모든 차량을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심사숙고해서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